블랙홀 이야기 잘 들었고요. 사실 너무 정리를 잘 해주셔서 이 책 안 읽으시면 어떡하죠? 이 책에는 이거보다 더 많은 내용이 들어있는 거 맞죠? 그리고 혹시 두 분의 설명으로 인해서 블랙홀과 우주의 기원에 대해서 조금 더 알고 싶은 마음이 생기셨다 하시는 분들은 이 책을 읽어주시면 좋고요. 중간에 제가 이제 듣다가 생각난 게요. 중간에 과학자들이 왜 블랙홀에 대해서 매력을 느끼고 거기에 빠져들어서 연구를 하느냐라는 말씀을 하셨는데요. 블랙홀 연구자로서 그러면은 김준한 박사님 개인적으로 블랙홀이 어떤 매력이 있어서 거기에 빠져드셨다고 생각하세요?
사실 제가 처음 영상을 시작할 때에 설명드린 부분에 좀 답이 있다고 생각할 수 있겠는데요. 블랙홀 자체는 굉장히 정말 몇 개의 물리량으로 설명이 되는 단순한 천체입니다. 질량, 그리고 전하량, 얼마나 또 빠르게 회전하는지. 근데 이렇게 단순하게 기술되는 천체가 제 영상에 처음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어떤 주변의 물질들과 상호작용을 하고 심지어 그 영향을 미치는 범위가 은하 전체까지 이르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 과정들이 참 매력적인 것 같아요. 단순한 그 천체 자체는 굉장히 단순하지만 실제 일어나는 천체 물리학적 현상들을 보면은 굉장히 또 이렇게 복잡한 현상들을 신비하게 또 만드는 그런 매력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과학자로서의 매력을 정말 얘기해 주신 것 같은데요. 이 두 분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주의 기원과 그리고 블랙홀에 대한 이야기에 대해서 조금 관심을 가지셨고, 그렇다면은 이제 이 책의 제목에서 중요한 건 남극점에서 본 우주였거든요. 그래서 남극점에서 우주를 보았을 때 그것이 다른 곳에서 본 우주와 어떻게 다른지, 그리고 남극에서 연구하는 연구자들에게서는 무엇이 필요하고 또 어떤 어려움이 있는지는 지금 이제 곧 잠깐 쉬었다가 2부에서 이어지기로 하는데요. 2부에서는요, 조금 더 이 두 분의 박사님들을 모셔서 좀 더 직접적인 이야기를 들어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2부의 제목은 남극 탐구 생활입니다. 남극 탐구 생활 총 4교시로 이루어지고요. 생물학, 지구과학, 그리고 세계지리, 마지막 물리학까지 4교시의 수업을 통해서 남극에 대해서 그리고 남극의 연구자료에 대해서 속성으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네, 두 분도 잠시 후에 뵐게요. 김준한 박사님 얘기하실 때 질문이 올라왔었어요. 근데 그 질문에 대한 답을 못하고 넘어가서 간단하게 얘기해 주시면 좋겠는데요. 유튜브에서 올라온 질문인데요. 혹시 이거 굉장히 어려운 질문이에요. 혹시 초장기선 전파 간섭계 망원경 관측 시에 발생하는 오류가 없었는지에 대해 질문하셨거든요. 아마 이거가 연관되신 분이신 것 같으세요.
네, 굉장히 <laughs> 좋은 질문인데요. 당연히 이제 우리 기기 어디에서나 오류가 발생을 할 수가 있죠. 우리 컴퓨터도 가끔 문제가 생기면 껐다 켜야 되잖아요. 특히 초장기선 전파 관측기에서는 모든 부분에서 문제가 될 수가 있는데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여러 대의 망원경을 마치 한 대의 망원경처럼 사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망원경 사이에 떨어진 거리도 정확히 알아야 되고, 그리고 망원경마다 받는 신호가 마치 한 천체에서 동시에 신호를 받는 것처럼 그 정밀한 시각을 기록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하나라도 어긋나기 시작하면은 이 신호를 제대로 검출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많은 오류가 있을 수 있고, 그래서 저희가 또 이제 많은 시간을 저런 이제 현장에 오지에서 고생을 하면서 검증에 검증을 하고 또 확인에 확인을 해서 관측이 이루어지도록 하고 있습니다.
네. 오류가 나는 거는 어쩔 수 없는 일이지만 그것을 줄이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하고 계신다고 하시는데요. 예, 이제 본격적으로 공통과학 탐구생활 2교시, 그 남극 탐구생활에 대해서 들어보려고 하는데요. 이 남극 탐구생활은 총 4교시로 이루어져 있고요. 제가 각 시간마다 두 분의 박사님들에게 이것이 맞는지 틀리는지에 대해서 OX로 질문을 드리면 거기에서 맞는지 틀리는지 먼저 말씀을 해주시고 그 이후에 이제 이야기를 이어나가려고 하는데요. 먼저 남극 탐구생활 1교시 생물학 시간인데요. 제가 이 책을 읽으면서 들었던 의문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요. 우리 흔히 남극이라고 생각하게 되면 평평한 그런 그 넓은 대륙이고 그리고 눈과 얼음으로 뒤덮여 있는 그런 지역을 생각하는데 이 평평한 남극 대륙에서 고산병이 걸릴 수 있다. 이런 말이 나왔는데 이게 맞나요?
고산병이 걸릴 수 있다, 맞습니다. 하지만 남극은 생각외로 그렇게 평평하지만은 않은데요. 또 남극이 또 워낙 넓기 때문에 그런 이유도 있고, 그래서 저희가 남극에 들어가면 저희는 이제 남극에 망원경을 지으려고 가는데, 먼저 기대하는 게 남극 가면 볼 수 있는 귀여운 생물들이죠. 그래서 펭귄 영상 한번 틀어주시겠어요? 네.
아, 귀엽다. <laughs> 이거 직접 찍으신 거예요?
김준한 박사가 직접 찍은 영상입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남극으로 갈 때 첫 관문인 맥모도 기지에서 보면 이제 바닷가에 이런 아델리 펭귄 떼나 혹은 황제 펭귄 같은 펭귄을 볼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신 것처럼 평평한 얼음 위에 펭귄이 귀엽게 걸어가고 있는 이런 이미지를 많이 생각할 수 있죠. 하지만 저곳은 저희들이 이제 관측을 하기 위해서 가는 최종 목적지가 아닙니다.
그래서 다음
그럼 최종 목적지는 여기서 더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사진을 보여주시면요. 남극 지도 사진인데요. 저희는 이제 보시면은 맥모도 기지라고 여기 아래쪽에 그 해안가 지역에 표시된 지역이 있는데요. 아까 펭귄 영상을 찍은 곳은 저기고요. 이 바닷가에 있는 저 맥모도 기지에서 비행기를 한번 갈아타서 아문센 스콧 기지 저 가운데 점으로 옮기는데요. 이 남극이 사실 저 대륙 면적이 미국 본토의 1.7배가 넘는다고 해요. 그래서 그만큼 엄청나게 넓은 지역이고, 그래서 아문센 스콧 남극점 기지까지 가면 저기에는 얼음이 아주 두껍게 쌓여 있어서 얼음이 약 3km 두께 정도로 쌓여 있어서 해발 3,000m 위로 바로 가는 셈이 됩니다.
엄청 크네. 음.
그래서 저희 천문대가 있는 저곳을 가면 이제 바로 고산병 증세가 올 수도 있는 거죠.
음. 어, 박사님도 고산병에 시달리셨어요?
저도 처음 갔을 때 저기서 약간 이제 다들 그래서 처음엔 고산병 증세가 있으니까 첫날, 둘째 날은 뭐 일하고 싶어도 쉬고 참고 컨디션 조절을 한 다음에 일을 시작하라고 하는데요. 근데 이제 첫 경험이고 저기서 이제 망원경도 바로 가서 보고 싶고 하다 보니까 이제 첫날에 움직여서 걸어서 1km 정도 떨어져 있는 망원경을 다녀왔어요. 근데 그리고 나서 그날 저녁에 머리가 진짜 깨질 듯이 엄청 많이 아팠던 기억이 있고요.
네,
심한 분들은 구토 증세까지 일어나곤 합니다.
그러면은 그렇게 고산병에 시달리시면요, 거기에 대한 치료법이라든가 혹은 대응법이 따로 있나요?
네, 그래서 보통은 이제 고산지대 바로 올라가게 되면은 몸에 산소 포화도가 내려가서 이런 증상들이 일어나게 되는데요. 그것을 어느 정도 해소해 줄 수 있는 약을 미리 처방받아서 가지고 가서 남극점으로 옮기기 전에 맥모도 기지에 있을 때 비행 일정이 잡힌 전날에 미리 약을 먹고 그렇게 해서 준비를 해서 올라가곤 합니다. 그래서 다음 사진을 보여주시면은 네.
다음 사진 보여주세요.
사실 제 배경화면이나 네, 이렇게 천문학자들은 그렇게 높은 지대에 가서 관측을 하는 걸 좋아하는데요.
네. 네.
이것은 김준한 박사가 하와이에 관측을 갔을 때 찍었던 다른 천문대의 모습이고요. 그리고 이제 또 다음, 여기 사진에서 보시면 구름이 다 밑에 깔려 있는 걸 볼 수 있죠.
음.
대부분.
네, 다음.
여기서 궁금한데요. 남극도 지금 지대가 굉장히 높다고 하셨고, 그다음에 이런 하와이에 있는 그런 천문대도 굉장히 높은 지역에 있는데요. 사실 우주까지 거리를 생각해 보면은 지구상에서 몇 킬로 올라간다고 해서 큰 차이가 나는 건 아니잖아요. 그런데 굳이 이렇게 험하고 높은 지역에다 천문대를 지으신 이유가 뭘까요?
그렇게 이제 큰 차이가 안 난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사실 그래도 상당히 많은 차이가 나고요. 결국은 대기가 저희가 보려고 하는 천체를 관측하는 데 있어서 방해물이 되는데 대부분의 대기는 아주 얇은 대기권 안에 많이 내려와 있고요. 위로 갈수록 대기는 금방 희박해지죠. 그래서 최대한 멀리 해면에서부터 최대한 멀리 높은 곳으로 가는 이유가 거기에 있고요. 대기의 영향, 그리고 특히 수증기의 영향에서 가장 자유로운, 그렇게 해서 청명하고 맑은 하늘을 찾아서 살기는 이렇게 힘든 곳으로 떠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들의 건강 상태를 굉장히 아주 철저하게 체크를 해서 미리 어떻게 이렇게 멀리 떨어진 곳에서 문제가 생기지 않게 검진을 확실하게 하고 들어가게 되고요.
결국 별을 잘 볼 수 있는 지역은 사람이 굉장히 살기 힘든 지역이라는 거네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공기도 희박해야 되고 수증기도 없어야 되고 이왕이면 아주 그렇게 맑아야 되니까 보통 기상현상도 별로 없어야 되는 곳이어야 되니까 사람은 살기 힘든 곳인데 거기에 가야지 관측이 잘 되니까 과학자들은 그걸 무릅쓰고 거기 간다 이런 느낌인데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또 하나 제가 궁금했던 것 중에 하나가 남극이 눈과 얼음으로 뒤덮여 있어서 굉장히 습기가 많을 것 같은데 아까 수증기가 관측에 되게 방해가 된다고 하셨잖아요. 근데 남극에서는 이것에 영향이 별로 없는 건가요?
네. 네. 특히 남극 점에 가면요. 거기는 이제 얼음 두께도 3km 정도 되기 때문에 이미 고원지대에 가 있는 것이고 대기 온도도 굉장히 낮습니다. 그래서 대기 중에 품을 수 있는 수증기의 양 자체가 굉장히 작아요. 그래서 땅에 널린 게 물 분자, 얼음이지만 대기 중에 떠돌아다니는 수증기 분자는 극히 적은 사막이 되는 거죠.
아주 건조한 기후라는 거죠.
그래서
그러니까 결국 남극은 추운 것만 빼면 <laughs> 건조하고 지대도 높고 그 천문학자들이 원하는 조건을 다 갖췄다는 거네요.
네.
그래서 굳이 그렇게 힘들게 남극을 가시는 거군요.
게다가 다음 사진은 아마 기지 사진, 입구 사진이 있을 텐데요.
네.
네. 굳이 그런데 갔는데 미국 National Science Foundation에서 1950년대부터 남극점에 이제 과학 연구 목적으로 계속 운영을 해왔고, 지금은 이제 제일 최신으로 지은 기지의 모습이 저기 있는데요. 그래서 기지 안에 들어가면은 또 시설이 이제 연구하면서 지내기 편한 시설들이 되어 있고요. 보통은 엄청나게 두꺼운 철문으로 냉동을 그 컨테이너 안에 냉동을 하려고 하잖아요. 근데 저희 저 기지는 그런 냉동 창고 같은 두꺼운 문 안에 따뜻한 환경을 주기 위해서 밖으로 나가면 냉동고가 되는.
네.
네.
냉동 창고로 뒤집어 놓은 <laughs> 그런 느낌이군요. 네, 그래서 그렇게 험한 곳에서 관측을 하기 위해 여전히 달려가서 고생을 자처하는 과학자들이 있고, 그리고 그 과학자들의 고생을 조금이라도 덜하게 하고자 또 과학기술은 그들이 편하게 지낼 수 있는 곳을 만들어주고 있고, 굉장히 윈윈적으로 가는 것 같은데요. 그래서 일단 남극 탐구 생활 1교시, 남극에 갔을 때는 고산병을 조심해야 된다. 이게 정답으로 밝혀졌고요.
그렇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남극 탐구 생활 2교시, 이번에 김준한 박사님부터 질문하려고 하는데요. 지구과학 시간입니다. 흔히 남극이라든지 북극 같은 극지방을 떠올리게 되면요, 아주 환상적인 오로라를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남극에 간 천문학자들이 남극에서 오로라를 보지 못하는 경우가 대다수다. 이게 사실인가요?
네, 슬프지만 사실입니다.
근데 왜요?
네, 이제 저희가 오로라를 보지 못하는 이유를 말씀드리려면은 남극에서 낮과 밤이 어떻게 바뀌는지 또 계절이 어떻게 바뀌는지를 이해하셔야 되는데요. 먼저 첫 번째 사진 띄워주시겠어요? 네, 여기 사진을 보시면은 태양 주위를 도는 지구의 어떤 자전과 공전을 나타낸 그림을 볼 수가 있는데요. 물론 이제 이 그림은 조금 과장된 크기라든지 어떤 궤도 자체의 모양이라든지 그걸 좀 이해를 해주시고요. 그러니까 지구에서 이제 자전과 공전이 어떠한 역할을 하는지를 이해하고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우선 가운데에 태양이 있고 지구가 저 오른쪽 방향에 있을 때를 생각해 보죠. 수직으로 점선으로 있는 거는 지구 공전궤도면에 그 수직한 방향으로 선을 그은 건데요. 지구는 자전축이 저 기준에 대해서 23.5도 정도 기울어져서 자전을 합니다. 그래서 저 점선을 기준으로 왼쪽에 태양을 보고 있을 때는 낮이 되고 반대편을 보고 있을 때는 밤이 되는 거죠. 근데 이제 지구는 그 와중에 저 기울어진 자전축을 중심으로 자전을 하고 있는 거고요.
근데 저 자전축이 기울어져 있기 때문에 지구에서 계절이 바뀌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다시 한번 오른쪽에 있는 경우에는 태양 고도가 상대적으로 낮기 때문에 북반구에선 겨울이 되고 남반구에선 여름이 되고요. 또 왼쪽에 있는 지구 모습을 보면은 태양 고도가 상대적으로 높아지기 때문에 북반구에서는 여름이 되고 남반구에서는 겨울이 되는, 그러니까 북반구, 남반구 계절이 반대로 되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그 남극점에 가는 경우는 북반구에선 겨울, 그리고 남반구에서는 여름일 때 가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물론 이제 남극에서 여름이라고 해도 영하 뭐 30도, 40도 그렇게 춥기 때문에 그거를 여름이라고 해야 될지는 모르겠는데요. 네, 그래서 저희는 보통 여름에 남극점에, 그러니까 기간으로 따지면은 보통 할로윈 10월 말 정도에서 발렌타인데이 2월 중순 정도 사이에 남극점까지 출입이 가능하고, 그것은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우선 남극은 우리가 생각하는 어떤 활주로나 뭐 이런 게 펼쳐져 있는 곳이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해가 떠 있을 때 저기 다시 한번 사진을 보시면은 오른쪽에, 그러니까 남반구의 여름일 때는 지구가 아무리 자전을 해도 남극에서는 태양에 있는 저 낮에 있는 영역을 벗어날 수가 없죠. 그래서 이제 백야가 펼쳐지는데, 이럴 때 수송기를 직접 이제 보고서는 아래를 내려서 착륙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기도 하고, 또 온도가 너무 떨어지면은 연료가 얼어붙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남반구의 여름에만 저희가 출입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두 번째 사진 보시면은 수송기 안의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게 지금 남극으로 가시는 과학자들이 타고 가는 비행기 내부 사진인 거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가는 길을, 네,
아무리 좋게 봐줘도 안락하다고 <laughs> 봐줄 수는 없네요.
전혀 편하지 않고요. 저 빨간색 그물 의자에 앉아서 가게 되는데, 남극까지 가는 길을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고 넘어갈게요. 가는 경로가 여러 가지 있지만 아까 강재환 박사님께서 보여주셨던 지도에서 나온 것처럼요. 저희는 뉴질랜드에서 해안가에 있는 맥머도 기지까지 간 다음에 맥머도 기지에서 남극점 기지까지, 그러니까 뉴질랜드에서부터는 다 저 수송기를 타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굉장히
얼마나 걸려요? 저기서 타고 가시면? 뉴질랜드에서?
뉴질랜드에서 남극 대륙의 해안가까지는 한 8시간 정도, 그리고
8시간 동안 저기 매달려서 가는 거예요?
그렇죠. 저기에 이제 그쵸, 매달린다는 <laughs> 표현이 적당한 것 같은데요. 저희 굉장히 불편한 데다가 이 사진에서 또 보이는 재밌는 점이 있는데, 저 뒤쪽에 보면은 그 커튼 하나 보이세요?
네, 하얀색 커튼.
네, 저 뒤에 화장실이 있거든요.
네, 저 하얀색 커튼이요.
<laughs>
<laughs> 사생활 보호는 전혀 안 되는군요.
아, 그럼요. <laughs> 이렇게 고생을 하면서 연구를 합니다.
네,
그래서 8시간을 타고 해안가까지 간 다음에 거기서 다시 한 3시간에서 3시간 반 정도를 거쳐야 남극점에 갈 수 있는데, 이게 원한다고 그대로 갈 수 있는 게 아니라 그 땅을 직접 보고서는 또 그 비행기가 내려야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날씨가 안 좋으면은 이게 착륙을 못 하는 경우도 생기고 비행기 일정이 취소되는 경우도 생기고 이렇게 이제 아주 힘든 <laughs> 여정을 거쳐서 남극점까지 가게 됩니다.
네. 음. 그래서